구성 이야기는 어떻게 재구성될 것인지, 과연 이윤열 선수의 희극으로 혹은 허영무 선수의 희극으로 어떤 것이 사실일 것인지 이제 잠시 후 여러분께서 모든 경기의 목격자가 되실 예정입니다. 1세트 20분 05초 만에 이윤열 선수가 허영무 선수를 꺾었습니다.
예, 그것도 이제 비잔틴 2에서 이윤열 선수의 개인 성적은 이제 5승 6패, 프로토스전 2승 6패 이렇게가 됐죠.
예.
예, 허영무 선수의 패인을 짤막하게 종합해 보면은 처음에 헝그리 드라가 실패를 했습니다. 그것도 복구하기 위해서 리버를 갔는데 또 실패를 했죠. 그것도 복구하기 위해서 앞마당 이후에 두 멀티 아니면 많게는 미네랄 멀티까지 갔었어야 되는데 가지 못한 것이 큰 패인의 요소라고 보여지네요.
자, 두 번째도 준비됐습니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3대1로 허영무 선수가 이겼다 그러면은, 아, 이윤열 선수 애썼네. 3대2로 허영무 선수가 이겼다고 한다면은, 아, 진짜 이윤열 선수 연습 많이 했나 보다 라는 얘기할 수 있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윤열 선수가 앞서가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주문대로 허영무 선수가 허영무 선수 생각대로 4강에 가볍게 갈 수 있을지, 지금 현재 모든 지역들 다 떨쳐버리고 사실 눈앞에는 4강만 달려가면서 장비 허영무 선수입니다. 자, 이윤열 선수 첫 번째 세트 준비 완벽하게 됐고 허영무 선수를 약간은 그 외투를 벗게 만들었는데, 과연 이 허영무 선수 눈앞에 펼쳐진 것이 낭떨어지는 나는 길을 만들어내리라. 자, 길을 현재 만들어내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자, 허영무 선수와 이윤열 선수와 이윤열 선수가 4강을 향한 길을 좀 더 가깝게 낼 수 있을지 두 번째 세트를 카르타워에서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먼저 허영무 선수가 드러났습니다. 자, 11시 지역을 가져간 허영무 선수 1대0으로 뒤지고 있습니다. 앞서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아, 5시 지역을 가져간 이윤열 선수.
예, 두 선수 모두 다 정찰 아주 꼼꼼히 잘해야 됩니다.
도로 나가는데요.
예, 이 허영무 선수 같은 경우는 이 맵에서 일단 뭐 프로토스가 전진 게이트를 조금 시도를 하게 되면은 무조건 이득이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참 많기 때문에 분명히 또 전진 게이트를 시도하기 위해서 바깥쪽으로 나갔거든요.
예. 이 전장에서 이런 시리즈들이 좀 많이 나왔었죠.
전진 게이트를 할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넓고요.
네.
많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 그것을 파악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파악한다고 하더라도 멀기 때문에 뭐 일꾼이 튀어나간다거나 여러 가지 좀 방어하기는 힘들고 본진 심시티를 활용해가지고 예, 이런 식으로 먼 곳에서 하게 되면은 뭐 게이트 짓는 거 파괴 못합니다. 그냥 본진 심시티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예상한 걸로 바탕으로 막아야 돼요.
네.
자, 뭐 일단은 늘 하던 곳이 아니라 약간 또 색다른 곳에서 허영무 선수 pylon을 소환하게 합니다.
네, 가장 그 가까운 지점은 분명히 이윤열 선수가 SCV 정찰을 통해서 빠르게 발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약간 먼 곳에다가 pylon을 지금 건설을 했죠.
예. 예. 자, pylon의 one gate를 구사하고 있는, 그리고 지금 그 probe 쉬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네. 네.
Nexus 불이 꺼져 있어요, 지금 현재. 나가고 있는데, 왜 얘가 이쪽에서 왔을까?
야, 위쪽까지.
왜?
아.
아하! 예, 일꾼이 마주쳤기 때문에 조금 예상해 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 타이밍에 좀 부자스럽게 barracks 올라가면 안 됩니다.
거기까지. 예.
네.
자, 가스로 추진하고 있는 허영무 선수 견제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네. 일단은 전진 게이트 위치를 전혀 지금 발견하지 못했죠.
예.
아, barracks 견제!
Barracks 못 찍고 있고요.
네.
SCV barracks 못 찍고 있어요. 예.
예, 이런 식으로 견제 당하는 것만 하더라도 분명히 까다로운 거죠.
하지만,
전진 게이트를 발견 못하고 게이트는 이제 거의 완성 단계인데, 예, 지금 저렇게 이제 refinery까지 짓지 못할 수 있도록 이렇게 가스 견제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예, 확실히 허영무 선수의 출발이 좋네요.
네.
네.
자, SCV도 많이 다친 상태에 아프고요. 자, 찾아갑니다.
과거 블루스톰에서 이런 경기가 많이 나왔었는데 그때는 사실 뭐 발견하면 바로 일꾼이 나가도 되고
예.
입구가 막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있고, 근데 이 맵은 그 맵과 다르게 좀 압박이 더 심합니다.
예.
자, 아직까지도 barracks가 완성되지 않은 상태에 지금 아직까지 흰 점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상대방 본진 들어가 보기 전까지 아, 전진 게이트는 아니겠구나라고 생각했을 텐데 들어가 보니까 전진 게이트거든요.
나왔어요.
이러니까 부랴부랴 barracks 건설하고 그다음에 이제 zealot 오는 것에 대한 대처 준비해야죠. 심시티 하네요.
자, 이 marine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놓고 있는 이윤열 선수긴 합니다만 zealot이 왔습니다.
네.
벌써 barracks 완성되지 않았고요.
아, 설마, 예, barracks까지 만약에 예.
자, 다 완성됐습니다.
네.
우선은 예, barracks 완성된 게 다행이고요. 이후에 허영무 선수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데 zealot으로, 그러니까 one gate에서 나오는 zealot으로 타격을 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dragoon은 빨리 넘어가도 나쁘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예.
네.
자, 아직까지 가스를 가지 않고 있는 허영무 선수입니다.
예.
자, 일단 marine 나가는데요. Marine 나가는데요.
예. one gate tech이기 때문에
Probe 뒤쪽 막고, probe 뒤쪽 막, 예. Probe에서 공격받고 있는 marine!
자, probe의 공격.
잡았습니다. Probe 나왔고요.
예.
SCV kill.
아, 이게 지금 프로토스가 분명히 가난하게 출발을 했다고 하더라도 처음부터 자원을 좀 쓰는 build를 활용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동안에 프로토스는 본진하에서 계속 probe 찍고 있거든요.
1 kill, 예. 예. 자, 두 zealot 지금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결국 이 정도만 이렇게 SCV 잡아주고 다른 건물 짓게 만들고 factory 늦춰놓으면 프로토스가 이득인 겁니다.
그렇죠.
3zealot 되는데요.
아, 이거 이윤열 선수가 몰래 factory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몰래 건물 시리즈를 좀 해보는 게 어떨까.
3zealot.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너무 많이 휘둘리고 있어요.
예. 네.
예, 상당히 많이 휘둘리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아직 그 zealot 횡포는 끝나지 않았고요.
예. 그리고 위쪽에 이제 미니맵에서 잠깐 보였지만, 정찰 나갔었던 SCV도 지금 probe에 쫓기면서 잡힌 것 같거든요.
네.
1kill 기록됐죠. 이러면은 몰래 팩토리를 할 만한 SCV를 바깥쪽으로 빼기도 힘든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이윤열 선수가 지금은 너무나도 힘든, 예, 경기 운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허영무 선수 zealot 더블 nexus를 시도를 해줬고요. 이렇기 때문에 허영무 선수가 사실 지금 minimap을 보면은 완전히 밝히지 않았거든요. 일꾼 한 마리라도 어떻게 어떻게더라도 빼내가지고 factory 하나만, 몰래 factory 하나만 건설이 돼 있었어도 또 모르는데
예, factory 마저도
네.
이렇게 왜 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허영무 선수가 무서울 게 뭐가 있겠습니까?
시장받네요. 예.
그렇죠.
자, zealot을 계속해서 SCV 손가락주고 있고요.
예.
자, 그럼 하지만 예, 잡았습니다.
자, 잘 잡았어요.
자, two zealot 됐어, two zealot.
예.
남은 zealot, two zealot.
예, 그래서 이제 전진 factory가 시도가 되려면은 정찰 갔었던 이 factory가 바깥쪽에 이제 정찰 갔었던 SCV가 바깥쪽에 factory를 짓는 방법이 가장 쉬운데 그 SCV마저도 잡혔으니까 이제 여지가 없는 거죠.
자, factory 잠시만 완성될 예정입니다만은, 뭐, 허영무 선수는 앞마당에 nexus를 소환하기 시작했고요. 전혀 허영무 선수를 건드리지 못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나가기 시도하고 하는 SCV.
야, zealot으로 예, 통로를 잘 막아주고 있네요.
예.
컨트롤 좋아요.
변수를 딱 차단하고 있는 거예요.
아, 벙커도 지금 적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가 자원에 대한 압박이 장난 아닐 것으로 보여지고,
네.
예.
이러면서 그냥 본진에 게이트 올려서 dragoon만 생산해줘도 이윤열 선수가 딱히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이 현재로서는 없거든요.
애드온 단데 지장이 있으니까 벙커 자기 선수 깨야만 되는 이윤열 선수였습니다.
예, 그래도 너무 무력하게 무너지면 역시 안 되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도 최대한 뭐 경기 자체는 지금 불리해졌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버티는 이런 운영을 통해서 상대방의 어떤 그 기를 좀 꺾어놓는 이런 그 경기 운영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two factory 위쪽에다가 올리면서 한 번의 공격 타이밍 지금 잡아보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예. Dragoon이 나와버리기 시작하나요?
네.
방어력을 본진에 돌려주고 있는 허영무. 앞마당도 가동되기 시작했고요. Two 가스.
아, 지금 허영무 선수의 생각이 한 95% 정도는 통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는 최소한 95%예요.
네.
최소한 95%, 잘해봐줘야 95%.
네.
예.
그렇죠.
한타에 걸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윤열 선수는 marine 꾸준하게 모아가지고 이제 two fac에서 병력 찍고 SCV도 대동해가지고 나가서 가장 짧은 길로 상대방의 앞마당까지 파괴하면서 본진까지 급습하는 이런 계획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쌓여있는 그 6marine과 탱크가 생산되어 있는 이윤열 선수. 자, 뒤를 돌아볼 겨를이 없는 것 같은 이윤열 선수가요.
네.
저 zealot으로 barracks와 factory 사이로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허영무 선수가 들어가서 탱크가 나오는 길목을 막아서 잡아버리려고 그랬는데 안쪽으로 못 들어가죠, CC가요.
네.
자, 과연 이 위기 상황을 이윤열 선수는 모면할 수 있을지.
예, 뭐, zealot도 그대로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marine은 지금 큰 도움 안 되고요.
예.
예, 결국 이제 mine 대박을 활용을 해서 이제 상대방의 zealot들이 한꺼번에 죽고 뭐 이런 아주 그 드라마틱한 연출을 해놔야 되는데, 네.
자, 잡아먹기 시도! 허영무 선수. 마인 매설해놨습니다.
네.
이윤열.
거리도 멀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가 two factory로 타격을 주려면 vulture speed up 대 vulture로 달려가면서 타격을 주는 방법 외에는 없거든요.
그렇죠.
자, robotic first observer tech 준비하고 있는 허영무 선수.
네. 이 상황에서 5.5 마저 쓰게 되면은 vulture로 지금 이득 볼 수 있는 여유도 없어지기 때문에 예, 확실히 지금은 마음이 이윤열 선수가 급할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이윤열 선수의 가능성이 사라진다는 얘기죠. 시간이 지나가면은.
네.
지금 멀티 하나가 토스가 더 많아요. 멀티 하나와 지금 멀티 두 개의 싸움인데 이윤열 선수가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예, 맞습니다. 자, 과연 이윤열 선수 어떻게 할 것인지. 자, 허영무 선수는 생각대로 지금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생각대로.
예, dragoon 어느 정도 숫자 모였으니까 마인 해체해가면서
이렇게 말이죠. zealot 던져 싸워봄직한데요. 자, 차단.
예.
차단.
자, 3탱크 병력 종류 이제 다 봤죠. 이거 한타에 그냥 올라와서 그냥 끝내려고 하는구나라는 것을 눈으로 발견하고 시간을 끌어야겠다라는 판단도 지금 할 수 있는 거죠. 이 허영무 선수가.
자, 입구 쪽에 일단 보안 대책을 세워놓고 있는 이윤열 선수. 마인으로 말이죠. 올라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
vulture 조금만 대주면은 빠른 vulture를 활용해서 돌아오는 병력 그 길통로에다가 마인 매설해주면 아주 좋은데, 그렇죠.
그렇죠. 아니면 앞질러 가든지 말이죠.
네.
정체현상.
아,
약간 정체현상.
이거 한 방입니다.
예.
이윤열 선수 이거 한 방이에요.
예.
멈춰 있는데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추가되는 병력이 좀 있기 때문에 저쪽도 probe 한 마리 세워놔서 vulture가 그냥 들어갈 염려를 좀 생각을 해가지고 여차하면 pylon 생각을, 예, pylon 짓는 거 생각도 해줘야 되고요.
예. 자, 뒤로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물러서면서 데미지를 입고 있는 이윤열 선수. 자, vulture가 먼저 앞장섭니다. vulture가 안으로! 마인 매설하면서 안으로 이동!
예, 마인이 진짜 큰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요.
예, 하지만, 예, 마인 제거만이 위험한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예, 이제 또, 예, 또 dragoon 쪽으로 확, 마인이 dragoon 한복판에서 터지면서 HP가 한꺼번에 깎이는 이런 상황, 사고가 지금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 발생해야 되는데,
그렇죠.
안 통하고 있습니다, 그게!
야, 막혀요, 막혀요.
이건 안 돼요. 9dragoon, 지금 9dragoon, 10dragoon에 dragoon 10마리에 추가되는 dragoon까지 생각을 한다면 이거는 99.9%는 막힙니다.
예.
자, 아직은 0%가 아닙니다.
게다가, 예.
자, 거기다 리버 준비까지 하고 있는?
예, 리버까지 지금 찍힌 상황이에요. 시즈 모드가 돼도 지금 이 정도 숫자의 dragoon이라면은, 뭐 dragoon 한두 개 정도 던지면서 또 싸워도 될 만큼 dragoon 머리 숫자가 계속 또 불어나고 있습니다.
네. 먼저 나오는 게 옵저버일까요? 자, 일단 마인밭을 해체해야 되는 허영무 선수. 바리케이트가 깔았어요.
정말 허영무 선수가 컨트롤 실수가 나와가지고 dragoon 한 열댓 마리가 동시에 폭사하지 않는 한, 아,
리버.
그 0.01%는 0%가 된다는 얘기죠.
이거는
네.
그렇죠.
참 여러 가지로 지금 힘든 이런 상황인데요.
자, 과연 zealot 먼저 내리나?
자, 셔틀 리버죠.
zealot 먼저, zealot 먼저.
마인 대박!
터지지 않네요.
네.
대치 국면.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가 지금 상당히 느리고 3플러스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가 업그레이드를 못해요. 리버가 나왔기 때문에요.
내려앉지도 못해요. 예.
네.
자, 시즈 모드 새끼 되는데, scarab 쪽에서 머리 치워주고 있는 허영무.
예. 결국 지금 이득 볼 수 있는 것은 마인이 좀 확실하게 좀 터져서 dragoon의 숫자를 최대한 줄여주는 이런 그 상황이 나와야 되거든요.
네, observer가 나왔어요.
그냥 가면 돼요.
예.
시즈 모드 되어 있어도 dragoon 숫자가 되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옵저버 나왔습니다. 자, 리버 내려서 scarab 쏩니다.
아, 너무 잘 끊었습니다.
자, 탱크 줄어들고 있고요.
예.
dragoon들이 사방 살리기 시작합니다. 어려운 이윤열 선수.
예, 두 번째 세트는 지금 전진 게이트로 엄청나게 이득 보면서 카르타고에서는 여지 없이 GG가 나오네요.
예, GG.
대결!
9분 47초 허영무 선수가 전진 전략으로 이윤열 선수의 일발무효 만듭니다.
예, 이런 그 경기 운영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세트에서 이윤열 선수가 허영무 선수를 잡아낸 게 큰 의미를 갖게 되는 겁니다. 확실히 첫 번째 세트를 이윤열 선수가 만약에 놓쳤다면 세트 스코어가 2대 0으로 벌어질 뻔한 이런 상황이었는데 어쨌든 첫 번째 경기 운영을 통해서 지금 이제 허영무 선수를 잡아놨기 때문에 세트 스코어 1대1, 게다가 3세트 같은 경우는 테란이 좀 할만하다라고 평가받는 신청풍명원이거든요.
네. 네.
예, 그런 의미에서 두 번째 세트 빼앗겼다고 하더라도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힘이 빠지는 이런 상황은 아닙니다.
그렇죠. 일단은 최소한의 역할을 해낸 말하자면 그 이윤열 선수입니다. 자, 그런데 분명히, 두 선수 이제 4강을 향해서 한 걸음씩 내딛고 있는데 두 선수 다 1대1 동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윤열 선수가 카르타고에서는 좀 많이 쉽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분명히 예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전진 게이트였는데 어느 정도 약간의 배제한 듯 보이고요.
예.
허영무 선수의 그 전진 게이트 이후에 가스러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경기를 더욱 수월하게 잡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가스러시가 만약에 안 됐으면 이윤열 선수도 순간적으로 전진 팩토리 머릿속에 그리고 있었겠죠. 하지만 가스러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전진 팩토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할 만한 타이밍 자체를 놓쳤고 두 번째 경기 아쉽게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네, 충분히 예측할 수, 이 카르타고에서 전진 시리즈가 여러 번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예측할 수 있었는데 이윤열 선수는 당하고 말았습니다. 자, 손을 털면서 다시 한번 경기석 입장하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대1 동점을 기록하게 됐고요. 잠시 후에 세 번째 세트 허영무 선수가 빼기를 원했던 신청풍명원에서 세 번째 세트이자 4강으로 가는 마지막 관문을 향해서 두 선수가 달려나가겠습니다.